네, 다이어트나 건강을 위해 샐러드 드시는 분들 많죠. 그런데 제대로 먹지 않으면 영양소가 몸의 십 퍼센트밖에 흡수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걸 넣어야 건강한 한 끼가 완성된다는데 곽민경 기자가 알려드립니다.
건강을 위해 샐러드를 챙겨 먹는다는 시민들.
일주일에 한 네 번? 건강이 안 좋아져서 티비에 샐러드나 뭐 색깔 있는 음식을 자주 먹으면 좋다고 하길래.
매일 먹어 하루 세 끼를 거의 먹는다고 봐야 돼. 양상치랑 그다음에 뭐 치커리 참깨로 한 거 하고.
보통 샐러드를 먹을 때는 영양소의 십 퍼센트 정도만 체내로 흡수됩니다. 흡수율을 높이려면 다른 음식이 추가로 필요합니다. 샐러드를 먹을 때 올리브 오일 같은 식물성 오일을 뿌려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지용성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가 많아 기름과 함께 먹어야 몸에 영양소를 잘 흡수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지방 함량이 낮은 검정 올리브를 추가하는 것도 좋습니다. 검정 올리브는 염증 완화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. 비타민 E의 흡수율을 높이려면 삶은 달걀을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. 샐러드에 달걀 세 개를 넣어 먹으면 비타민 E 흡수율이 최대 일곱 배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견과류도 좋은 대안입니다.
견과류, 씨앗류 같은 것을 곁들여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지방이 포함되게 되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.
또 채소 색깔을 다양하게 구성하면 여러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채널A 뉴스 곽민경입니다.